시바이누의 주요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제가 지금 헐레벌 달려왔습니다. 아, 숨차네요. 아, 잠깐만요. 후, 자, 우리의 시바이누가 자, 어떤 주요 업데이트를 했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우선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해주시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팀이 주요 업데이트 출시를 했다라는 요 기사를 좀 가지고 왔는데 기사 본문 내용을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최근 트윗에서 루시, 마케팅 팀이죠. 루시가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활발한 개발자 팀의 진행 상황을 보여준 짧은 클립을 공유했습니다. 자, 어떤 걸 했냐? 바로 시바이누의 메타버스 소식입니다. 시바이누 메타버스가 있는 건 알고 계셨죠? 지금 메타버스를 통해서도 여러 부가가치를 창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프로젝트로 인해 현재 시바 메타버스가 세계 최고의 메타버스가 될 수 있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프로젝트로 시바이누는 그동안에 항상 시바이누를 말할 때 언론이나 매체에서 시바이누를 부를 때 항상 두 번째로 큰 밈코인 시바이누 이런 말을 많이 했죠. 근데 시바이누가 이번에 밈코인 타이틀을 벗는데 도움이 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할 거다. 이 메타버스를 통해서 이번 프로젝트가 일단 이 메타버스의 기여도, 확장성, 그리고 앞으로의 가치 창출이 더욱더 커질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간 뭐 어떤 프로젝트를 잘 성사시키고 뭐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서 가치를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항상 시바이누는 두 번째로 큰 밈코인이라고 불렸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완전히 떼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메타버스라는 게 좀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거는 아실 겁니다. 마인크래프트. 이 게임은 아실 겁니다. 그쵸? 이게 유튜브 내에서도 굉장히 많은 영상, 게임 테마 속에, 게임 카테고리 속에 마인크래프트가 차지하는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마인크래프트가 메타버스 게임이에요. 메타버스 게임. 이 메타버스라는 게 이 게임이라는 가상세계에서 게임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직접 콘텐츠를 제작하고 뭐 상품, 뭐 캐릭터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하나의 개발자가 되면서 직접 이용자가 게임 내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되어 있는 게 메타버스입니다. 네, 그러한 메타버스 게임 중에서 지금 많이들 알고 계신 게 마인크래프트겠지만 압도적으로 지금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메타버스 게임이 바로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 이거 보신 분 계실까요? 저는 좀 생소하긴 한데 이게 국내에서보다는 해외에서 엄청나거든요. 로블록스가 지금 현재 미국 12세 이하 어린이의 절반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절반이. 기업 가치가 40억 달러인데 이게 지금 굉장히 단기간에 급격하게 성장한 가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메타버스, 이 메타버스 시장이 얼마나 지금 커지고 있고 성장을 해나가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메타버스 시장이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시바이누, 시바 메타버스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이렇게 여러 다방면의 프로젝트를 통한 부가가치를 계속 창출해 나가고 있는 건데 이 본질적인 시바이누의 가치를 이제 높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밈코인 시바이누가 아닌 탄탄한 기술적 가치를 가진 하나의 플랫폼을 가진 시바이누로 거듭날 거라고, 하나하나의 프로젝트들, 지금 메타버스며 뭐 시바리움이며 NFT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들이 많잖아요. 그러한 프로젝트들, 개별적인 프로젝트들이 아닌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로 합쳐지면서 시바이누의 가치를 높일 거고, 이게 지금 당장의 성과를 볼 게 아닌 향후 몇 년간에 걸쳐서 성과를 낼 걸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절대 시바이누가 지금 단기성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장기성, 장기적인 투자로 접근하셔야 될 코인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가 과거에 최고가를 찍었을 때 이때가 21년 10월 정도쯤이었거든요. 그리고 폭락을 했죠. 근데 이 시점 21년 10월 이후 폭락한 시점부터 보았을 경우 지금 2년 6개월간의 시간이 흘렀는데 그 기간 동안에 시바이누가 가만히 있던 게 아니죠. 시바리움 출시부터 해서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한 노력들로 다시 지금의 가격까지 끌어올렸다. 자, 그러면 앞으로 단기간의 상승도 뭐 있기야 하겠지만 2년 6개월이라는 그 시간 동안 얘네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지금 가격을 끌어올린 수치, 그러니까 앞으로도 뭐 몇 개월, 며칠이 아니라 몇 년, 몇 개월 이상, 몇 년 이상의 지금의 프로젝트들이 완성이 되는 그 시간 동안은 장기간으로 좀 보셔야 돼. 그래야 얘가 뭐 몇 배, 몇십 배 완성이 돼야 그 결과가 더욱더 빛나기에 저는 꽤나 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 그러면은 몇십 배, 몇백 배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애초에 시바이누도 이런 프로젝트를 실행할 때 이거 1년 안에 끝내고 시바이누로 한탕 크게 상승시켜보자 이러면서 한 게 아니거든요. 얘네들도 장기간을 보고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시간이 걸려도 뭐 몇십 배, 몇백 배 올라가 준다고 확신만 있다면 충분히 홀딩 가능하잖아요. 그쵸? 그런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장기적으로 보유할 거고 지금도 홀딩 중에 있거든요. 그러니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홀딩 계속 해주셨으면 한다는 거예요. 왜냐? 특히나 지금 개인들 물량 던지고 있습니다. 물량 던지고 있어요. 지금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아, 이 정도에서 그냥 이윤 남기자. 돈 벌었으니까 수익 봤으니까 팔고 있어요. 그 팔고 있는 물량들 밑에서 지금 누가 담고 있습니까? 세력들, 고래들, 얘네가 다 주워 담고 있어요. 아시죠? 지금 우리가 던지는 물량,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 이거 밑에서 못 받아치면은, 이 물량 소화 못하면은 사실 시바이누 더 떨어졌어야 돼요. 근데 지금 가격 유지시키면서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게 세력들, 고래들이 물량을 다 담고 현재 가격 지지를 해주고 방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물량 다 진짜 어마무시하게 쓸어 담고 있어요. 근데 이게 결국엔 우리한테 불리하게 작용되는 게 세력들, 고래들이 이 물량 주워 담고 몸집 키워서 나중에 시바이누가 상승을 할 때 얘네는 더 큰 이득을 취할 거죠. 세력들의 자금력이 더 커지면 그만큼 힘도 세지거든요. 그 세진 힘, 그 자금력으로 다시 한번 불장이 이제 시작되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을 겁니다. 불장이 끝나면은 시장은 다시금 좀 잠잠해지고 안정화된 시장이 올 건데, 이 시장에서 세력들, 고래들, 그 큰 자금력으로 시장을 휘두를 거예요. 이때 당하는 거는 저희뿐입니다. 저희밖에 없어요. 우리가 암마 강세장 와서 다들 좀 돈 쉽게 벌었다, 예상보다 더 벌고 딴 때보다 더 많이 먹었다 한들 이 시장에서 추후 있을 이 시장에서 세력들한테 다 뺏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 물량 뺏기지 마셨으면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불장, 강세장 온다 하는데 이런 장에서 모두 다 수익 잘 봐야 되잖아요. 나도 잘 봐야 되고. 근데 지금 시드가 없어서 지금 차트만 보시고 업비트만 맨날 키시면서 야, 이만큼 올랐네. 이거 내가 저 때부터 봤는데 그때 샀으면 얼마야? 머릿속으로 계산기만 두들고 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걱정 마세요.
제가 시드는 단번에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건 걱정 마시고 지금 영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바로 기가 막힌 내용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시드가 필요하신 분들 이 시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돈이 벌린다. 제가 이거는 진짜 많이 말했던 거죠. 근데 애초에 이 시드가 없는데, 시드 자체가 없는데 시드를 만들어야 돈이 벌린다라는 게 좀 말이 안 맞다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이 시드를 만들어야 돈이 벌리는 게 맞거든요. 어려워요. 어려워. 쉬운 것도 아니에요. 그냥 혼자서도 할 수 있던 거면 사실 다들 했을 거고 다들 통장에 몇 억, 몇십억씩은 있으셔야 되는 건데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우리가 한 100억을 목표로 잡고 있는 상황. 자, 100억을 목표로 잡고 있다 가정을 했을 때 시드가 뭐 100만 원, 뭐 1000만 원, 뭐 1억, 자, 10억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 100만 원으로 100억을 만들려면 만배 수익입니다. 만배. 1000만 원, 1000배입니다. 1억 100배 수익이에요. 10억 10배입니다. 자, 이처럼 자, 시드가 있다면은 10,000번 할 거 1000번만 하면 되고 1000번 할 거 100번, 100번 할 거 10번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시드가 있어야 이 돈을 버는 과정이 쉬워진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같은 종목으로 같은 시기에 같이 매수를 하고 같이 매도를 하고 나왔어도 시드에 따라 벌어가는 수익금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한 10억을 여유롭게 투자할 수 있게끔 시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뒤부터는 그냥 돈 복사하시는 거예요. 쉬워진다는 거죠. 자, 그럼 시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이 시드. 참 말은 쉽게 하지만 어렵다라는 거. 근데 이 시드라는 거 자체는 거창한 시드가 아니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단돈 10,000원이라도 있으시면 그게 시드가 되는 거예요. 꼭 목돈을 만들어야 몇 천만 원, 몇 억을 만들어야 그게 시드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10,000원을 불려서 내일은 15,000원을 만들고 15,000원을 또 다음날 20,000원을 만들고 계속해서 불려 나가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 불리는 걸 제가 좀 더 쉽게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어느 정도 모인다 그러면 그 뒤부터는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됩니다. 포트. 이것도 잘 해놔야 돼요. 단기적인 수익성으로 가는 종목, 뭐 단기 종목, 장기 종목, 그리고 한 종목에 몰빵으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나눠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 암만 좋은 정보, 암만 투자의 신이라 해도 절대 100% 수익성을 가져갈 수 없어요. 손실도 날 수 있고 손절을 할 수도 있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진짜 뭐 10억으로 해가지고 한 300% 수익 내서 시드가 이제 40억이 됐어요. 40억이 됐는데 이 사람이 또 투자 안 할까? 또 해요. 또 몰빵 투자해. 분산 투자 안 하고. 자, 40억이 이번에도 또 수익이 나면은 100억을 만들었어. 자, 100억이 다음에 또 투자했을 때 무조건 수익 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100억이 손실을 좀 마이너스 10%가 돼. 이 사람 여기서 손절 칠까? 안 쳐요. 안 쳐요. 자, 90억. 90억이 됐는데 이것만 먹고 그냥 빠져, 손절 치고 빠져나와도 90억인데 여기에서 손절 안 칩니다. 더 빠져. 더 빠지면은 나중에 돼서 후회를 하죠. 근데 그 빠지는 시기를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게 나중에 10억까지, 아니 1억까지도 계속 가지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그건 진짜 뭐 제 계좌 까봐라. 한 푼도 없는데 유튜브 영상 찍고 있네. 놀고 있네. 뭐 남들에게 뭐 좋다고 하면서 정작 본인은 안 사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았어요. 그간에는 그냥 뭐 무시하고 사실 뭐 제 계좌를 보여드려도 괜히 자랑하는 것 같고 손실 보신 분들에게는 뭐 자격지심이나 괜히 더 절망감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공개를 안 했는데 이번에 그냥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휴대폰을 아예 그냥 영상을 다 찍어 왔어요. 자, 이거거든요. 제가 진짜 직접 찍어 왔어요. 아예 휴대폰으로 로그인부터 해가지고 다 찍었습니다. 왜? 이거 뭐 사진만 올리면 또 거짓말이네, 뭐 구라다 조작이다 할 것 같아서 그냥 아예 한번 보여드리는 거 로그인부터 영상으로 아예 찍어서 올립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 보시면은 봐요. 제가 진짜 그냥 핀번호 입력하는 것까지 다 찍었어요. 다 찍었는데 제가 여기에서 좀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앞전에 찍어둔 거라서 뭐 금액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이 금액을 보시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얼마를 갖고 있냐, 제 자산을 보라는 게 아니라 비중을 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장기적인 장기와 단기, 그리고 저는 현금화까지 이렇게 다 나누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셔야 계좌가 매일같이 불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걸 보시고 또 뭐 제가 지금 수익까지 다 합치면은 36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애초에 돈이 많으니 그게 가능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저도 여러 번 깡통 찼습니다. 처음에 뭐 2천만 원, 3천만 원 어찌어찌 1년, 2년 모아서 투자한 것들 다 날리고 또 미련 가지고 빌려서 투자하다 깡통 차고 여러분들과 똑같았어요. 근데 문제점을 찾고 투자 원칙도 잡고 그러다 보니 기회도 생기고 지금 업비트에 잔고 36억 있는데 이거 말고 바이낸스도 더 있어요. 이거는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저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특출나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돈이 생기니 돈을 버는 법이 더 보이게 되고 그 기회도 더 많이 찾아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선 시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제가 진짜 꼭 진짜 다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그거예요. 돈을 벌어야 그 이후에 돈이 더 쉽게 벌린다라는 거. 진짜 이렇게까지 보여드리면서 하는 이유가 진짜 이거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다 생각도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해야 좀 믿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이 더 들어서 보여드리는 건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만 10억을 넘게 벌었거든요. 진짜 이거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하고, 응? 제가 그냥 뭐 이렇게 찍고 그냥 끝냈는데 어쨌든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 일단은 돈을 벌어야 되고요. 돈을 벌면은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분산 투자는 해야 된다. 저는 일단 장기적인 종목에는 종목당 한 15에서 20% 비중 잡고요. 단기 투자 종목에는 제가 한 10에서 한 15% 정도 비중을 담아요. 그리고 현금화는 꼭 한 30%는 남겨놓습니다. 30%. 이 현금을 30% 남겨주면서 유동성 있게 사용을 하려고 준비해두는 거거든요. 이렇게 준비는 해두시고 이제 단기적인 종목에서 여러분들은 먼저 시드부터 만드는 계속 빠르게 불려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단기적인 종목은 어떤 걸 해야 되냐, 그걸 바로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종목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이걸 좀 아셔야 되는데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이걸 보여드리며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비트코인도 시세에 영향을 끼친 게 다름 아니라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코인 시장에서 상승을 이끌어 나가는 중요한 요소가 뭐 호재나 재료 등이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이 세력들이라는 겁니다.
이 기사에 나온 것처럼 비트코인이라는 이 대장 코인마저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맘만 먹으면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생각할 게, 자, 비트코인보다 시총이 더 적은 알트코인들 있죠. 알트코인들의 이 세력들의 자금이 붙어버린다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단순히 5% 10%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몇백 프로, 몇천 프로까지도 움직여줄 수 있다는 말이 돼요. 자, 어떤 호재나 재료가 없는 상황에서 상승을 바라보기 위해선 그 정도로 움직여줄 만한 수급이 있어야 하는데 세력들의 가장 큰 무기가 뭔가요? 바로 자금입니다. 돈이에요. 어마무시한 자금을 통해서 한 종목에 집중적으로 거래를 이뤄내버리면 어떠한 이슈도 없이 종목이 갑작스럽게 급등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답은 나왔죠? 답은 나왔어요. 이 세력들이 잡는 종목, 요것만 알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세력들이 뭐 나 이거 잡을 거예요, 나 여기에 몇백억 투자할 거예요 하면서 광고하지 않아요. 그래서 알 수가 없는 건데 제가 단기적인 종목 어떤 걸 잡아야 되는지 알려드린다고 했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요 놈이에요. 세력들이 잡는 정보, 종목, 일정, 그게 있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리겠다는 거예요. 제가 세력들의 정보를 받는 루트가 있는데, 자, 이렇게 받습니다. 메일 통해서 받고 있거든요. 자, 이번 것도 보시면은 아시겠죠? 그냥 중국 세력 정보예요. 중국 세력 정보인데 이번 것도 저희가 내용은 다 옮겨와서 번역은 다 해놨고 내용도 다 확인해둔 상태이거든요. 자, 이번 내용 제가 그냥 바로 메모장에 그대로 옮겨온 게 이거거든요. 근데 이 내용 중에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은 제가 지금 바로 구글 번역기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좀 번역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요 줄입니다. 요 다섯 줄, 요 다섯 줄이고요. 요 다섯 줄 바로 그냥 여기에 구글 번역기에 복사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보이시나? 보이시죠? 요겁니다. 요 내용 그대로 옮겨온 게 요 내용이고요. 3월 25일에 시작하고요. 5일 동안 10일 이내에 7배. 그냥 뭐 대략적으로 그냥 딱 보셔도 이해가 되시죠? 여기 있는 내용이 중국 세력들이 3월 25일 날 작업 들어간다는 거고, 대략 10일간 5일 안에 자금 투입이 되면서 10일 동안 상승시켜서 7배, 700% 상승을 목표로 할 거래요. 근데 이게 700% 상승하더라도 우린 이거 안 먹습니다. 이거 안 먹어요. 우리는 여기에 절반 정도, 한 300% 정도, 300% 정도 먹는다. 300%만 먹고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세력들이 지금 뭐 700%예요. 7배래요. 근데 정확히 7배 상승하는 시기까지 정확히 여기가 7배, 700%라고 하면은 얘네가 여기에서 빠져나올지 아니면 요 근방에서 나올지 아니면 690%, 막 680%의 자금을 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몰라.
이 시기 자체는 정확히 몰라요. 얘네가 그 실시간으로 판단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중간 정도에서 먹고 나오는 걸로 하는 거고, 사실 뭐 중간이라고 해봤자 300%입니다. 300%. 중간이라고 하지만 300% 이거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명심하시고 약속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중간에서 적당히 먹고, 아니 적당히도 아니죠. 이거 많이 먹는 거예요. 어찌됐든 미리 빠져나야 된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내용들 이거 어디에도 유출되지 않은 내용이고 진짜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막 소문내고 그러면 안 돼요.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도 일단 준비는 하시라고 말씀드린 건데, 이거 나중 가서 또 일정이 3월 25일인데 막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저한테 막 하루만 더 연기해달라, 뭐 자금이 하루 정도 더 기다려야 들어온다, 개인 사정이 있다, 뭐 이러시는 분들 진짜 있어요. 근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형님들. 이거 제가 주도하거나 제가 움직일 수 있는 일정이 아니거든요. 세력들은 우리가 이를 따라간다는 것조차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력들 일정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쥐죽은 듯이 따라가는 겁니다. 이거 시간 되면 얄짤없이 그냥 가요. 애들은 시간이 진짜로 딱딱 맞춰서 갑니다. 시간을 엄청 중요시 봐요. 그러니까 지나간 버스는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번에도 이 내용 요거 잡으면 된다라는 거고, 이거 뭐 어디에도 유출되지 않은 내용인데 이번 일정의 모든 내용 전부 원본을 그대로 유튜브 방송에서 오픈하면 좋겠지만, 자, 그럴 경우 계획의 일정이 차질이 생겨버리거나 종목이나 일정이 아예 바뀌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유료방 업자들 얘네들 있어요. 저는 이게 제일 염려스러운데 이 정보 가지고 유료로 팔아버릴 수도 있어요. 이게 제일 염려스럽습니다. 저는 행님들에게 진짜 무료로 다 드렸어요. 그쵸? 근데 괜히 유료로 받아서 피해보시는 분 없게 하기 위해 유튜브 방송에서는 오픈하지 못하는 거니 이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자, 그렇다고 종목 안 알려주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정보 계속 받고 계신 분은 아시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저 모든 내용 다 오픈해 드릴 거거든요. 구독은 눌러주셨죠? 그럼 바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바로 보이시는 010-3073-9787, 010-3073-9787 여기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 영상 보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구나 하고 바로 확인해서 이 강제 번역한 내용과 종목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다 알려드릴 거니 지금 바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세력들과 이 정보를 토대에 한 배를 타고 가는 겁니다. 진짜 운전 하나 기가 막히게 잘하니까 편안하게 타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저도 못 먹는 바보가 되지 맙시다. 그리고 뭐 이런 거 진짜 뭐 여기 있는 내용들 못 믿겠어, 거짓말 아니야? 진짜면 굳이 왜 알려줘, 혼자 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이거 내용 뭐 돈 내고 받으라는 것도 아니고 다 무료로 다 드렸고 이번에도 무료로 드릴 거거든요. 사실상 진짜 이 내용들이 거짓이다 해도 정보 받으시고 투자하지 말고 지켜만 보세요. 그럼 손해보실 일은 없거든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그 뒤에 신뢰를 쌓고 믿음이 가신 후에 투자하셔도 됩니다. 뭐 물론 올라가는 거 보면 많이 아쉬울 거예요. 그렇지만 코인 시장 매일 열리고 기회는 다시 또 주어질 거니 이번 기회 놓치더라도 확인이라도 해보시라는 겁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 정보 공유 드리는 건 단순히 진짜 좋은 마음, 좀 웃기긴 하지만 진짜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코인 시장이 활성화되고 나서 뭐 대박으로 수익 났다는 사람들 1% 미만입니다. 나머지 다 손실 보거나 재미를 못 보신 분이 대다수거든요. 그런데 코인으로 손실 본 사람에게 오히려 그걸 이용해서 악용하는 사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추가 피해를 낳고 있습니다. 그러한 피해 보시지 말라고 엄한 데서 당하시지 마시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 믿져야 본전인 거고 아니다 싶은 분들한테는 저도 굳이 믿어달라 사정하고 애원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그냥 한 분이라도 믿어주시는 분 그분만 데리고 그냥 저희끼리만 계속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뭐 아무튼 그렇다는 거고요. 이거 진짜 뭐 100만 원만 잡으셔도 아까 한 300% 300% 수익 보면은 100만 원이면 300만 원입니다. 10만 원만 해도 30만 원인 거예요. 앞서 같이 오신 형님들은 여러 번 이런 정보 토대로 종목 잡고 몇십, 몇백, 몇천만 원까지도 수익 보신 분 계시거든요. 계속 불린 금액으로 지금 3월 25일에 이거 또 들어가서 또 자금 불려나갑니다. 이런 게 바로 기회란 거예요. 기회. 제가 시드가 꼭 목돈을 만들지 않아도 된다고 한 게 이겁니다. 시드가 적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본인 여유에 맞춰서 투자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10,000원이 있다? 그럼 그게 시드예요. 그걸 계속 불려나가면 된다는 겁니다. 오늘의 시드보다 내일의 시드가 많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지금처럼 정보 오는 대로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만 시청해서 정보 얻으시면 어때? 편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정보 확인되는 대로 지금처럼 제 영상으로 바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행님들은 끝까지 책임지고 코인판 졸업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무튼 이거 준비하셔야 되니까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고, 자, 우리 올해 시드부터 불려보자고요. 짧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행님 누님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저 재용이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 대박납시다.